게스트가 가져온 썰 중 무엇이 가짜이고 진짜일까? 찐썰 짭썰.
와, 이거 안 망했네?
<laughs>
아, 이거 왜 망해요 이게 국밥 컨텐츠인데.
국밥치고는 너무 오랜만에 먹는 거 아닌가요?
왜냐면 한 편 한 편 만들기 너무 어려우니까.
<laughs> 아니 댓글에 찐썰 짭썰은 대체 언제 올라오냐는 반응들이 딱히 없더라고요.
아, 그런 게 또 있었어?
없는데 왜 언급해?
아니 대중들은 참 냉정해.
근데 오늘 게스트 보면 생각이 다를걸?
누군데? 나는 몰라.
알면서 왜 저렇게 주작을 치지 쟤?
이게 예능적 연출이에요.
자, 이번 게스트분은 귀여움과 엉뚱함이 공존하시는
<laughs> 안녕하세요, 하야테입니다.
제발 들어가.
하얀님 벌써 눈 똘망똘망해지지 마시고요.
저요? 왜 화살이 저한테 지금 오시는 거죠?
<laughs>
오늘은 무려 여성 게스트.
최초로 여성분이 나와주셨습니다.
우리를 상대해주는 몇 안 되는 여자 스트리머.
왜 몇 안 되지 진짜?
왜일 것 같으시냐고요.
왜 저를 보면서 말씀을 하세요?
일단 우리 둘 때문은 아님.
뭔 소리지?
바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트위치 최고의 샌드백 라디유님 나와주셨습니다.
와,
이야.
네, 안녕하세요. 라디유입니다. 근데 저 정말 죄송한데 샌드백이라니 너무하잖아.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은 하고 있는데 요즘에는 유튜버로 분류되고 있는 유튜버 라디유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랑 약간 성분이 비슷하시네. 간단하게 근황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 어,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근황이 좋은 게 없네요. 아, 사건 사고가 많았고 주변에 친구들이 사라지고 하는 거 막.
근황이 중요할까요? 우리가 앞으로 펼쳐나갈 <laughs> 이야기들이.
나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 알지.
저 레카 새끼 끌어내.
<laughs>
저 그거 봤어요. 근황. 미니웡 나오셨잖아요.
아, 맞아요. 미니원 캐릭터 내가지고 예.
아, 맞아요. 그거 귀엽던데.
강풍올배 커버하셨는데 그게 임급동 가셨다고.
제목부터 그 뭐 초속 뭐 태풍 올배?
네, 맞아요, 맞아요.
태풍 올배?
그렇게 했는데 게임 임급동이 아니라 그냥 임급동에 가서 <laughs> 이게
이로써 알 수 있는 거는 라디유님은 양지픽이다.
전체 카테고리 임급동이니까 양지가 맞지.
여기 고로시 자리야, 뭐임?
근데 잠시만, 라디유님 너무 밝아요. <laughs> 왜 이렇게 빛나시는 거예요?
아, 맞네?
역시 빛.
그만해, 고로시 그만해.
혹시 다른 아바타는 없으세요?
아, 있기는 해요.
뭐가 나올까?
아, 저기요.
아이고.
와!
어!
아니,
<laughs> 야, 이하얀 가까이 다가가지 마. 니가 져.
우리 다 처맞을 것 같아요.
수염밖에 안 보여요, 수염밖에.
아니 이제 장난을 못 치겠어.
아, 저번에 저희 그 시상식 그때 왔었잖아요. 그때 선물 받았던 거 있는데 이거 혹시 괜찮나요?
아, 네, 그쵸, 그쵸.
어?
어,
아,
어, 어, 귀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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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귀여워.
배추 같아요, 배추.
저분 제일 무서워. 뭐야?
<laughs>
그리고 또 근황 중에 어린이날에 기부를 또 하셨다고.
아,
아,
와.
봤어요.
와.
굿즈 같은 거 내면은 그거 수익은 기부하자라는 그런 공약을 낸 적이 있었거든요.
아.
후회하시나요, 혹시?
그 말만 안 했더라면.
<laughs>
<laughs>
아, 장난이에요. 좋은 일이니까요. 네.
아쉬워하지 마요. 다음에 더 거액으로 하시겠죠. 예?
우고님이 방금 말씀하신 건가? 우고님이 하신다는 말 정말 잘 들었습니다.
그 선행 릴레이 다음은 오고님이 이어가시는 건가요?
네, 우고는 두 배로 하신다고 합니다. 두 배로.
내가 이 말만 하지 않았더라면. <laughs> 혹시 그 잠깐 일어났다 다시 앉으실 수 있나요?
계속해서 댄스를 추시는데 혹시 습관성 댄스 증후군이.
아니, 우고 머리 좀 치워봐. 안 보이잖아.
아니, 뭐, 왜 그래요?
나 보고 싶은데 안 보여.
네, 유튜브를 통해서 보세요.
<laughs> 트위치 최고의 샌드백이라고 소개를 드렸잖아요. 그 수식어에 대해서 동의하시나요?
진짜 너무 무례하시네요.
이봐요, 트위치 최고의 찹쌀떡씨.
어, 근데 춤추시는 거 보니까 기쁘신 것 같은데요?
아, 그런가?
저는 그 수식어가 기쁘지 않아요. <laughs> 춤추는 거는 모르겠고. 근데 뭐 사람들이 좋아해줬으면 됐죠 뭐.
음, 좋은 마인드다. 사람들이 좋아해주니까 됐대요. 하연님.
왜 나한테 뭐, 난 싫어. 난, 난 내 맘대로 할 거야.
너도 좀만 더 맞자.
라디오님도 어? 속에 가지고 있는 앙금이 얼마나 깊으시겠어.
<laughs> 그래?
아니요, 저는 뭐 아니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아 진짜 힘드네요 이거.
<laughs>
<laughs>
그러면은 라디오님 속에 있는 앙금으로 국 끓여 먹자.
저분 그냥 배고프신 분인가요?
너무 귀여워요.
저분 원래 저러시는 분이 아닌데 오늘 첫 여성 게스트분이라서 그런지.
친해지고 싶은가 보다.
제가 첫 여성 게스트예요?
맞아요.
네.
여기 뒤에 보시면은 여태 라인업이 나오거든요.
아, 아, 뒤에 나오는구나.
아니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한 명이 여미새고 한 명은 헌팅포차 다니다 보니까 여성분들을 초대하기가 좀 그렇거든요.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 이해했어요.
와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갈 거면 저랑 같이 가요.
또 마지막 질문인데 그 성우학을 배우신 적 있어요?
학원을 다닌 적은 있어요. 근데 정말 조금만 다녔던 거라.
오.
네.
아, 오늘 나올 영상 저희가 더빙한 건데 이거 부끄러워서 어떡하냐?
저쪽도 그 성우학원 조금 <laughs> 다니시는 분이 하셨거든요.
네, 저도 엄지발가락 담궈봤어요.
저는 새끼발가락이요. 진짜 조금만 있다가 온 거기 때문에.
뭐 성화원 가서 네일 아트 받고 오셨어?
자, 그러면은 이제 아이스 브레이킹도 어느 정도 된 것 같으니 라디오님이 보내주신 두 가지 썰이 있는데요. 하나가 가짜 썰이고 하나가 진짜 썰이죠. 에라이 멤버들은 그거를 모르는 상태로 재현 영상을 따로 만들었는데요.
내 생각엔 둘 다 가짜야. 둘 다 가짜야. 백 퍼센트야.
첫 번째 썰부터 한번 봐볼까요?
게스트 특별 초청 컨텐츠 찐썰 짭썰. 매 회차 주인공인 게스트분들로부터 자신이 실제로 겪었던 썰들을 전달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이 썰들을 재현한 영상을 시청하시게 될 건데요. 이 중에 단 하나의 썰은 게스트분께서 창작하신 가짜 썰입니다. 그리고 무엇이 가짜인지는 게스트분만이 알고 있죠. 모든 재현 영상을 시청한 뒤 어떤 썰이 가짜 썰인지 추리하는 컨텐츠입니다.
어느 여름날 친구와 함께 강원도에 있는 고모네 펜션에 놀러갔을 때 생긴 일입니다. 고모!
어, 그래, 디오 왔니? 먼 길 오느라 고생했네.
고모가 남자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공기 완전 좋다. 그치? 응, 그러게.
귀엽다.
아, 근데 여기 주변이 다 산이라 여자 둘이 즐길 만한 게 없어서 걱정이네. 남자들끼리 오면 집차 체험도 하곤 하는데.
집차요? 해보고 싶어!
제 친구는 평소에 겁이 많은 성격이었지만 부푼 기대감에 신나하는 제 모습을 보곤 면허가 없는 저 대신 운전대를 잡아주었습니다.
아유, 괜찮겠어?
너무 지쳤네? 뭐야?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친구가 운전을 되게 잘하거든요. 그치?
귀엽다.
아, 그래 그럼 이쪽 길 따라서 쭉 한 바퀴 돌고 오면 돼. 조심히 갔다 와. 멧돼지 조심하고.
멧돼지? 괜찮아. 까짓 거 집차로 쳐버리면 되지.
안 괜찮은 것 같은데 누가 봐도 안 괜찮은데.
어머, 아, 아이고 세상에. 아유, 생각해보니까 오늘 아유, 큰일이네.
오, 이 울퉁불퉁한 지형을 헤쳐나가는 거친 매력!
혹시 집차 광고 받으셨나요?
살아있는 게 느껴져! 아! 뭐, 뭐야? 멧돼지? 저기 앞에 뭐 하는 거지?
<laughs> 아니 뛰어 할아버지가.
아, 이렇게 늦으시면 어떡해요. 지금 지체가 많이 됐으니까 바로 들어갈게요.
네? 으잉?
디유님, 뒷자리에 탑승해주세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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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저희는 그...
어라? 어라?
감정 잡아야 하니까 조용히 좀 해봐요.
아 뭐야?
롤 액션!
달려.
엥?
이러다 붙잡히겠어. 빨리 달려.
너, 달려!
누가 봐도 저 예산.
동네 B급이야. 컷! 오케이!
하, 괜찮아? 밑에. 어? 너무 짜릿해! 엥? 이후에 뭔가에 눈을 뜬 친구는 본격적으로 오프로드 레이스에 취미가 붙게 되었습니다.
귀엽다.
어, 죄송합니다. 너무 늦었죠. 옆산이랑 착각을 해서 바로 촬영 들어가면 될까요?
아...
이거 말씀드려도 되나요, 우고님? 제가 드린 거랑 조금 많이 다른 느낌이.
아, 엠에스지를 좀 쳤습니다. 네.
어쩔 수 없이 어레인지는 돼야 되죠. 한 꼬집 살짝 넣었습니다.
많이 들이부으신 것 같은데 이상하다. <laughs>
근데 디오님, 이거는 원래 주셨던 썰만 봐도 가짜 아닙니까 이거?
아니, 이거 진짜였다고!
어차피 가짜일 것 같아서 일부러 더 과장을 좀 했습니다.
원래 그 놀이기구 같은 거 잘 타세요?
그런 거 좋아해요. 뭔가 잔잔한 거, 범퍼카라던가 이런 거.
아, 범퍼카가 잔잔해요?
그러니까 사실 요는 그거잖아요. 영화 촬영에 협조를 했다.
실제로 근데 그게 예고편에서도 나와가지고.
가짜다 이거.
가짜다.
아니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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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으면 나옴.
그러면은 영화 이름까지 좀 그렇고 어떤 장르나 분위기의 영화인가요?
여기 지금 만들어주신 거에서 비슷한 장면이 있는데 네, 추격씬이었어요.
어, 약간 추격.
진짜로? 영화 볼 때 예고편이라던가 광고 같은 거 되게 나오잖아요? 그때 깜짝 놀랐어요. 나오더라고요. <laughs>
라디오님, 제 눈을 봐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저희가 그렇게 쉽게 속을 것처럼 보여요?
친구분이 왜 이렇게 귀여워요?
<laughs> 아바타 보고 그러지 마시라고요.
이건 너무 구라잖아요.
구라라고 생각하실 거면은 생각하셔도 됩니다. 네.
아, 오, 그런 식으로.
오.
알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지프차를 탔는데 영화 촬영에 협조까지 하게 된 첫 번째 썰이었고요. 그래서 썰이 하나 더 있는데 이것도 말이 안 돼요. 보도록 할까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피카츄를 좋아했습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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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를 너무 좋아해요. 그날도 어김없이 피카츄 영상을 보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어, 뭐야.
귀엽다.
<laughs>
아, 너무 귀엽다. 한국에서 왜 안 하는 거야?
이거 다음 달에 한국에서도 한다네요.
아, 제트맨 게이밍 뭐야?
하네?
라디오님이 더 귀엽다.
방금 목소리 뭐야? <laughs>
이거 어쩌면 내가 피카츄가 될 수 있는 기회 아니야?
알바 지원을 하셨다.
이 중에서 가벼운 마음으로 지원한 자들이 있다면 당장 돌아가라.
여기도 엠에스지 너무 들어갔는데?
우린 장난질이나 하려고 모인 게 아니다. 너네들이 밖에서 뭘 해왔던 어떤 사람인지 따위는 중요하지 않다. 지금까지의 자신은 머릿속에서 지워버려! 일주일 내로 진정한 피카츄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한다. 알겠나?
네!
네.
앞으로 대답은 피카로 대신한다. 알겠나?
피카!
네, 나와.
어, 어, 저, 죄송합니다.
틀렸어.
네?
피카츄는 그딴 걸걸한 목소리를 내지 않아! 너는 피카츄가 될 자격이 없다!
조교님부터가 걸걸한데.
당장 내 눈앞에서 꺼져!
어, 어, 피, 피카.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말이죠.
어, 힘드셨겠다, 라디유.
와, 너무 고생하셨다 진짜로.
아니요, 아니요. 나 저렇게까지 고생하진 않았어.
저 정도면 그냥 죽는 거잖아요.
그렇게 저는 지옥 같은 훈련을 받게 되었고 어느새 일주일이란 시간이 지나게 되었습니다.
이 교관은 너가 자랑스럽다. 피카츄.
피카! 저는 일주일의 시간 동안 명실상부 진정한 피카츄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피카!
네. 피카츄 귀 땡겨봐 이거.
안에 사람 들어있는 거 맞아?
귀, 귀 들어봐.
아, 피티에스디가.
막상 현장은 생각과 많이 다르긴 했지만 그래도 참 뿌듯하고 기억에 남는 경험이 되었답니다.
진짜 있었던 거야?
피카.
오, 잘 만드셨다.
어떻게 살아남으셨어요?
<laughs>
어디까지가 엠에스지고 어디까지가 팩트예요? 이게 분간이 안 돼.
어, 여기까지가 진짜인 것 같아. 방에서 피카츄 영상을 봤다 끝.
그럼 구라잖아 그거.
방에서 본 것까지 확정이 맞아요. 그리고 그 뒤에서 애들한테 맞는 것까지는 확정인데.
아, 그런 지옥 같은 훈련은 확정인가요?
아니요, 저거는 보면서 무서웠어요. 저 정도는 아니었어. 저건 지옥이잖아.
그러면은 실제로는 어떤 훈련을 받으셨나요?
실제로는 뭐 그 옆에 서브로 도와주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분하고 이렇게 보폭 맞추면서 이렇게 같이 걷는 거 연습을 했어요. 동선 연습.
그러다가 불에도 들어가고 절벽에서도 떨어지고.
아니 당신이 썼잖아 시나리오. 근데 첫 번째 썰의 허들이 워낙 높았다 보니까
그나마 그럴듯해.
키가 백육십인가 그 정도가 커트라인이거든요. 저는 마침 키가 돼가지고 참 재밌게 알바를 했던 기억이 있네요. 아, 이거 진짜예요. 저기 있는 사람들 놀랍게도 다 여자입니다.
어, 이렇게 디테일하게 말씀하시는 걸 보아하니 신빙성이 있는데요. 아까 지프차는 많이 디테일하지 못했어요.
뭐랄까 저 영상이 너무 엠에스지 덩어리였다고 해야 하나.
재현 영상을 너무 이상하게 만들었다.
아, 힘들었었는데.
진짜 대박. 저거 손에 땀을 쥐면서 봤잖아. 너무 잘 만들었어요 진짜. 와, 어떻게 그런 생각을. 에이.
라디유님, 이거는 그냥 일종의 퀴즈인데요. 저 두 썰에서 라디유님 몸 연기한 게 이 중에 누굴까요? <laughs>
제 몸 연기, 몸 연기, 몸 연기? 하야테님?
아닙니다.
라고 말하는 하야테님은 아닌 것 같고, 우고님
<laughs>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이 아닌 것 같고.
<laughs> 뭐야, 왜 이렇게 귀가 얇아요?
<laughs>
팔칠님!
아닙니다.
그럼 팔칠님이네요. 아닙니다라고 말하는 건 팔칠님밖에 없어.
왜 제 말을 믿지 않으시는 거예요, 제 말을? <laughs>
정답은 우고님이었습니다.
네, 제가 했고요.
네, 요거가 좀 여성스러운 몸짓을 잘합니다.
뭔 소리예요?
아 근데 이거 촬영본 공개해야 돼요. 라디유님 아바타 끼고서 귀여운 척하고 자기 꽃받침을 하고 막 자기 예쁜 척하고.
네? 뭔 소리예요? 그런 거 안 했어요.
여기가 좋네요.
여기 앉게 해드릴게요. 예. 아, 우고! 떨어져! 우고 확 떨어져!
어,
야, 이 쓰레기야!
내가 이딴 문제를 내지 않았더라면.
그러면은 이제 썰 두 가지를 다 봤으니까 네, 라디오님은 저기 문 옆에 보시면 스위치가 있을 거예요. 저거 한번 켜주시겠어요?
어,
아!
오!
어잉?
오, 뭐예요?
이게 바로 찐썰 짭썰이지.
자, 이제 선택의 시간입니다. 어떤 썰이 가짜일 것 같은지 추리를 팔칠님부터.
솔직히 지프차 썰이 첫 번째잖아요.
그쵸, 그쵸.
이거 제가 봤을 때 쌉구라거든요. 자, 열로 가겠습니다.
이유 좀 설명해 주세요. 아까 말했긴 했지만.
영화에 찍힌 것까지 오케이. 근데 실제로 영화에 그게 나왔다? 여기서 제 신뢰가 무너졌습니다.
음, 라디오님 어떻게 좀 하실 말씀 있나요?
안절부절 못하고 계셔 지금.
떨어지는 버튼이 일 번이라고 했죠? 지금 당장 눌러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저 조금이라도 살려주세요.
자, 다음은 낭만숟가락님 의견.
피카츄 썰이 저도 진짜인 것 같습니다. 안에 있는 사람들이 키 제한 때문에 실제로 다 여성분들이었다. 이게 굉장히 디테일이 있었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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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게.
저 같은 경우는 영화 참여는 개쌉구라기 때문에 저도 <laughs> 피카츄 썰이 예, 진짜인 것 같습니다.
저는요. 저는 여기, 저도 여기 갈래요.
말을 하고 와.
말이 안 되잖아. 근데 난 진짜 했으면 좋겠는 그런 것도 있긴 해.
왜요?
친구분이 너무 귀여우셔서 그 장면이 진짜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친구는 실존하지 않고 여기 세계에 있는 사람이라.
그 vrchat 아바타라는 거고요.
거짓말이야. 아니야!
미안한데 내가 각본 쓰면서 다리 벅벅 긁으면서 부여해준 캐릭터성이야 그 친구는.
지금 찐썰 짭썰 사상 초유로 한쪽으로 몰리는 현상이 발생했거든요.
이거 혹시 저희 무게 때문에 떨어지는 건 아니죠?
<laughs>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하야테님의 선택은요?
제가 이 썰을 라디유님께 전달받고 각본으로 어레인지하는 과정에서 전 느꼈습니다. 라디유님 찐썰 짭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바로 여기, 바로 여기.
이거 아무도 안 떨어져서 뻘쭘한 라디유님 보는 거 아니야?
어, 마지막으로 바꿀 기회 드릴게요. 나 이렇게 될 줄은 몰랐는데?
응, 안 바꿔.
안 바꿔. 갈까? 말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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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나 깜짝 놀랐다.
자, 라디오님 하신 말씀 있나요 마지막으로?
오늘 찐썰 짭썰 정말 재밌었습니다.
<laughs> 아, 작별 인사를.
바로 런칠 나가세요.
라디오님은 확인을 눌러주세요.
실제로 근데 그게 예고편에서도 나와가지고.
근데 실제로 영화에 그게 나왔다? 여기서 제 신뢰가 무너졌습니다.
내 생각엔 둘 다 가짜야. 둘 다 가짜야. 백 퍼센트야.
누릅니다!
말도 안 돼.
아! 와, 진짜로?
뭐?
아, 진짜로?
아니 잠깐만, 이러면은 라디오님 혼자 엔딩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원래는 생존자분들끼리 엔딩을 내는 게 국룰인데 지금 이렇게 다 아웃되는 거 상상도 못해가지고.
거짓말 치지 마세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저는 바꿀 수 있는 기회를 계속 드렸는데.
와, 그럼 진짜 영화 배우세요?
영화 배우세요는 뭔 질문이야?
영화에 나왔으면 영화 배우시지.
피카츄 썰의 어떤 부분이 가짜였나요?
그 썰이 제 썰이 아니었다는 거죠. 저거는 제 친구가 했던 겁니다. 네. <laughs>
아니 그러면은 피카츄 탈 쓰고 처맞는 그 장면에서 피티에스디 온다 하고 막 그런 거 다 연기였어요?
마, 맞아.
학창시절이란 뭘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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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오늘 찐썰짭썰 초대해주셔서 너무 즐겁고 재밌었고요. 예, 그리고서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은 네, 예, 첫 번째 썰도 가짜였습니다. 네. <laughs>
어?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 라디유님, 아,
아니, 그럼 안 돼.
짭썰짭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야, 이거 진짜 컨텐츠
아, 진짜 결국에 또 자기
아니, 컨텐츠
파괴자잖아!
멋대로 바꿨어.
바꾸면 어떡해?
도망쳐!
아니나 다를까 없어졌어.
도망갔잖아! 이거 도망갔다고!
야, 도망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와, 이러 아!
어딨어, 빨리 잡아!
밑에 있어? 어, 아, 어!
어, 저희는 라디오님 잡으러 가야 되니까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라이!
오늘 배추국 끓여야겠다. 안 되겠다.
짱구야, 너 만화에서 나오는 거 따라하고 그러면 안 된다. 아유, 아.